깨가 소금을 만나면 뭐가 되지요? 예, 깨소금이 됩니다. 깨가 소금을 만나면 깨소금이 된다고 해요. 그럼 깨가 설탕을 만나면 뭐가 되지요? 깨설탕이 되나요? 깨설탕이 아니라 깨달음이 됩니다. 깨달음이 돼요. 깨가 설탕을 만나면 깨달음이 돼요. 오늘 설교의 제목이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깨달음을 얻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깨닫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8장 14절 말씀부터 읽었는데 바로 그 앞에 보면 칠병이어의 사건이 나옵니다. 칠병이어의 사건이라는 것은 물고기 보리떡 7개와 물고기 두어 마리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4,000명을 먹이신 이야기가 바로 나옵니다. 이 칠병이어의 사건은 그 앞에 나오는 마가복음 6장에 나오는 오병이어의 사건과 거의 같은 맥락의 말씀이지만 그러나 또 다른 사건으로 주님께서 굶주린 군중들을 먹이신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지 보리떡 몇 개를 가지고 몇 명을 먹였느냐, 그리고 몇 광주리가 남았느냐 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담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것이 무엇인가, 이 사건을 통해서 내가 만나야 할 예수는 어떤 분인가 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무엇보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에는 그런 표현이 나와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 6장 15절에 보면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어진 다음 군중들이, 무리들이 예수를 임금 삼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 있어요.
왜 저들이 예수를 임금 삼으려고 했겠어요? 예수님이 일으키신 기적을 보니까, 예수님이 일으킨 능력을 보니까 자기들이 기대하는 메시아, 정치적 메시아로 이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들이 임금 삼으려고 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물론 오늘 우리가 읽은 칠병이어의 앞에 칠병이어의 사건에는 그런 보도가 없습니다. 아마도 이 칠병이어의 사건은 유대인들 무리들이 아니라 이방인들 지역이 사는 이방인들이 주로 있는 곳에서 일으킨 사건이었기 때문에 저들은 뭐 예수가 왕으로 왔든지 그렇지 않든지 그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반응이 나와 있지 않을까 짐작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우리 주님은 이처럼 오병이어의 기적 또 칠병이어의 기적을 갈릴리 벳새다에서 뿐만 아니라 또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에서도 행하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그 현장에 있었던 제자들은 그러한 기적을 눈앞에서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모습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기적을 지금 방금 우리 눈앞에서 보았다면, 목격했다면 우리의 삶이 어떨까요? 여러분의 삶이 어떨 것 같아요? 기적을 체험한 사람이 좀 달라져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은 별반 달라진 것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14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새 번역으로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자들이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었다. 그래서 그들이 탄 배 안에는 빵이 한 개밖에 없었다.
뭐 떡이든 빵이든 그건 중요한 것은 아니에요. 이 한 구절은 짧은 말씀이지만 이 지금 오늘의 이 말씀, 이 문맥을 이해하는데 대단히 중요한 키가 되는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들이 처한 상황과 그들이 무엇에 관심을 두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과연 여기서 말하는 떡은 어떤 떡일까요? 어쩌면 칠병이어의 사건으로 남은 떡이 있었으니까, 일곱 광주리의 떡이 있었으니까 그 중에 하나를 가져왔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또 다른 어떤 떡을 제자들이 하나 챙겨가지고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러한 저들을 보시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느냐면 15절에 보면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떡 가져온 것을 잊고 자기들에게 자기들의 손아귀에 자기들의 수중에 떡 한 개밖에 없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저들을 향해서 주님이 경고장을 날린 것입니다. 너희들 그러면 안 돼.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이 고작 그거밖에 안 되니? 아마 그런 말씀이겠죠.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이러한 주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수군거리지요. 뭐라고 수군거립니까? 우리에게 먹을 것이 없어서 어떡하지? 하며 수군거렸다고 말씀을 합니다. 먹을 것을 챙겨왔어야 하는데 정신없이 오다 보니까 우리가 미처 먹을 것을 챙기지 못했네. 이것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해? 큰일 났구만. 이러면서 걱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기서 이 말씀이 이런 교훈을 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방금 전에 놀라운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자들은 먹을 것에만 연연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다는 말이지요.
예수께서 산상설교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마태복음 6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그런데 우리는 이런 주님의 말씀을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여전히 먹을 것에만 연연하고 입을 것에만 안달하며 살아가고 있는 걱정과 염려의 차원이 주님의 눈높이에 우리의 눈높이가 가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시선에 우리의 시선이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제자들처럼 세속적인 것에 우리의 시선이 가 있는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들 떡 때문에 아직도 걱정하니? 아직도 그렇게 깨닫지 못하니? 내가 두 번씩이나 기적을 행하여 너희들의 필요를 채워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나를 믿지 못하니? 나를 신뢰하지 않니? 아직도 내가 너희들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니? 너희 마음이 그렇게 둔한 것이냐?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는 말은 단순히 제자들의 기억력의 한계를 지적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15절 말씀이 오늘 말씀의 키가 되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여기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 이것이 어떤 말씀일까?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바로 이해하려면 당시 바리새인들이 누구였고 또 헤롯이 누구였는지, 그리고 누룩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야만 이 말씀을 우리가 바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급속도로 퍼지는 것이 바로 누룩의 속성입니다.
빠른 속도로 퍼져나가는 것이 누룩의 속성이에요. 성경에 보면 누룩은 어떤 때는 나쁜 영향력을 미치는 대명사로 누룩이라고 하는 것이 나옵니다. 또 어떤 때는 좋은 영향력의 대명사로도 쓰여집니다. 고린도전서 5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음행이 그야말로 급속도로 퍼져나가는 그런 것을 지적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누룩의 영향력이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를 퍼뜨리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제자들이 염려하는 문제, 아직도 걱정하는 것은 뭐예요? 두 번씩이나 기적을 체험하고서도 저들은 예수님에게 집중해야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해야 하는데, 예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깨닫기보다는 다른 것에, 다른 사람들의 영향에 더 영향을 받고 있는 저들의 안타까운 사실을 주님이 이 15절 말씀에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곧 외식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의 삶은 한마디로 말하면 외식하는 거였어요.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바리새인들의 누룩이란 겉만 보이려고 번지르하게 꾸미는 것을 바리새인들의 외식이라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속, 즉 내용이나 본질에는 관심이 없고 겉으로 드러나는 것, 형식, 외형에만 신경 쓰는 것, 이것이 바리새인들의 특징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전통을 아주 중요시했어요. 그동안 해오던 방식에서 조금도 바뀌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어요. 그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우리 주님은 지금 저들에게 그런 바리새인들의 누룩, 그것을 주의해라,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에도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저들은 십일조를 바치면서 그 당시에 소중한 박하나 회향이나 근채를 정확히 저울에 달아가지고 십일조를 바쳤다는 거예요. 그거 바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귀중한 것을 하나님께 당연히 드려야지요. 그런데 그것을 드리는 것으로만 나는 내 할 일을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지 말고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저버린다고 한다면 너희들은 형식적인 그런 믿음만 가지고 있다고 하는 그런 바리새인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우리 역시 본질적인 것은 놓치고 비본질적인 것에만 연연하며 예배하는 바리새인의 모습이 어쩌면 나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과 같은 맥락에서 나와진 마태복음 16장 6절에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렇게 쓰여 있는 것을 읽어볼 수 있어요. 오늘 마가복음에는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쓰여진 마태복음 마태 기자는 바리새인과 헤롯의 누룩이라고 하지 않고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실상 헤롯이나 사두개인은 사실상 정치적으로 한 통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헤롯은 로마로부터 임명을 받아서 그 당시 팔레스틴 땅을 다스리고 있던 왕이 헤롯 아닙니까? 성경에 보면 분봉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분봉왕이라는 말은 로마 정부의 임명을 받아서 팔레스틴 땅을 몇 개의 지역으로 나누어 분할 통치하던 왕이 바로 분봉왕이었습니다. 헤롯이었어요. 헤롯 대왕이 죽은 다음 그의 세 아들, 즉 헤롯 안티파스와 헤롯 아켈라오 그리고 빌립이라는 세 아들들에게 땅을 나누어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또 갈릴리를 중심으로 해서, 또 그 밖에 땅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분할해서 통치하도록 했어요. 그런데 이들은 하나같이 권력을 이용해서 더 많은 욕심을 채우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어요. 그들은 백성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매겼습니다. 로마에 바치기 위해서 세금을 거둔다고 하면서 그 무거운 세금의 상당 부분을 자신들의 권력을 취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세금을 가로챘습니다. 또 그 당시에 이러한 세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또 저들에게는 성전세라는 것이 있었어요. 성전을 유지하고 성전을 관리하는 목적으로 거두어 드리는 세금이 성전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그 당시에 백성들은 그야말로 이중 삼중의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당시 이 사두개인들은 바로 제사장 출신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세로 바쳐지는 것들을 자신들의 이익을 성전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만 쓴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자신들의 유익만을 위해서 썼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혹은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하는 이 말씀은 이런 자신들의 기득권을 가지고 그것을 유지해가면서 세속주의적인, 물질주의적인 그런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에 급급한 그들의 행태를 주의해라 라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에요. 이런 세속주의, 물질주의에 편승되어 살지 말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은 제자들이 떡 하나 가지고 우리가 떡을 미처 더 많이 못 챙겨왔네, 이거 가지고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떡에 연연하는 제자들에게 아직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그렇게 둔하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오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말씀이 17절에도 또 21절에도 두 번씩이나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읽어볼 수 있어요. 깨달음이라는 말을 인터넷에서 사전에 찾아보니까 뭔가를 깊이 생각하여 알게 되는 것이 깨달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깨닫는다는 것은 단순히 아는 것과는 다른 거지요. 우리가 무엇을 배워서 아는 것이 지식이라면 우리가 무엇을 발견해서 깨닫게 될 때 이것은 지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지혜가 정말 필요한 것이죠. 오늘 본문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눈 없는 사람 없어요. 귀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저들은 예수께서 깨닫도록 저들의 눈앞에서 직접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깨닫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따르는 제자로 지금까지 살아간다고 말하면서도 우리의 삶의 모습은 여기 제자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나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시편 49편 20절에 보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존귀하나, 우리 모두가 존귀한 자들 아닙니까? 우리를 존귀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을 한 장 한 장 우리가 읽어나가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어요? 깨달음을 얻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주님과 그렇게 같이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앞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저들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이런 제자들이 언제 깨달았을까? 언제 깨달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니까 뭐 엄청난 기적을 저들이 체험해서 깨달은 게 아니더라고요. 저들이 계속해서 예수님과 3년 동안 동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 못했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면서 수제자는 도망치지 않습니까? 그랬던 제자들인데, 그런 제자들이 사도행전에 보니까 성령을 받으니까, 저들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저들의 눈이 열려요. 귀가 열려요. 그래가지고 저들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저들이 나아가게 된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상반기를 우리가 이번 주로 마치게 됩니다. 다음 주일부터는 2025년 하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올해 우리는 어떤 표어를 가지고 출발했습니까? 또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런 표어를 가지고 올 한 해를 출발했습니다. 과연 2025년 한 해의 절반을 살아오면서 나는 얼마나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고 있는지, 나는 얼마나 주님의 제자로서 제자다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다음에 우리의 삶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남은 절반의 삶은 정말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농천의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